숲이 울창하고 평화로워 보이는 이곳은 오래전 박해를 피해 모여든 교우들의 터전이 있던 전북 완주군 실리골 교우촌 터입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완주군 소양면 실리골입니다. 병인년 때 전주 숲정에서 순교하신 세 성인이 사셨던 곳입니다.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성인, 이 성인은 원래 충청도 임천 출신입니다. 손선지 베드로 성인과 같은 동양인입니다. 정문호 성인은 그곳에서 고을 수령으로도 활동하셨는데 어, 수령 활동을 그만두고 나서는 신앙을 받아들여서 박해를 피해 여러 곳으로 유리걸시가면서 사셨는데 나중에는 동양인 손선지 베드로 성인이 사시고 있던 이곳으로 들어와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셨다고 합니다. 정문호 성인은 상당히 품행이 바르시고 또 학식이 많으셔서 주위 사람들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는 분이었다고 합니다. 천팔백육십 년 십이월 사일 병인년 박해가 일어나고 난 뒤에 두 분 성인과 함께 전주로 끌려가십니다.
잘 가꾸어진 정원 같은 이곳은 전북 전주시에 있는 숲정이 성지입니다. 백오십 년 전 이곳에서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성인을 비롯한 여섯 분의 성인과 무명 순교자분들이 예수 마리아를 부르며 참수로 순교하였습니다. 이곳은 전북 완주군 천호산 기슭에 있는 천호성지입니다. 성지 이름처럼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응답한 신앙 선조들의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전라북도 완주군 비봉면 천호성지입니다. 이 천호성지는 유서 깊은 교우촌이면서 네 분의 성인이 모셔져 계시고 또 이름을 알 수 없는 순교자분들이 모셔져 계신 순교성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성인의 묘가 있습니다. 정문호 바르톨로메오 성인은 여러 곳을 유리걸시가며 사시다가 대성동 실리골에 사신 후에 병인년 박해를 당해서 전주로 체포되어 가십니다. 전주 숲정이에서 이제 순교하신 후에 그 시신은 근처에 범바위골에 가매장되었었는데 나중에 이 손선지 성인, 정문호 성인, 한재권 성인, 세 성인의 가족들이 이 순교자들의 시신을 모셔오게 되는데 이곳에 보시면 음, 정문호 성인의 원래 묘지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곳에 모셔졌었는데 나중에 유해를 발굴하고 이제 수습해서 정리를 하면서 이쪽으로 옮겨 모셨습니다.